결혼 이십 년 차, 집은 조용했다. 아내와의 대화는 필요할 때만, 식탁 위엔 미지근한 반찬. 집안 공기는 평온했지만 이상하게 차가웠다. 나와 아내는 어느 순간부터 퇴근 시간이 늦어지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다. 신입사원 면접. 내가 직접 면접관으로 들어간 건 오랜만이었다. 면접실의 문이 열리고 그녀가 들어왔다. 그녀가 의자에 앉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가볍게 떨렸다. 그녀가 고개를 들어 조금 긴장된 얼굴로 말했다.
안녕하세요. 지원자 박지민입니다.
나는 아무 이유 없이 그녀의 이력서를 오래 들여다봤다. 실력도 좋고 말도 잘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들어온 건 묘한 따뜻함. 면접이 끝나갈 때 지민이 살짝 떨리지만 자신 있는 목소리로 덧붙였다.
뭐든 시켜만 주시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질문 하나가 마음 한쪽을 건드렸다. 그녀의 입사 첫날 지민은 우리 부서에 배정됐다. 회사 복도 끝에서 걸어오는 그녀를 발견했다. 그녀는 나를 보자 밝게 웃었다.
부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그 웃음이 왜 그렇게 따뜻했는지 그때는 몰랐다. 연수는 사 주. 그동안 지민은 자주 나에게 물었다.
부장님, 이 부분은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부장님, 이 보고서 괜찮을까요?
우리는 나란히 자료를 들여다보며 단 삼십 센티미터만을 남겨두고 있었다. 닿을 것 같고 닿지 않았다. 지민이 종종 머리를 뒤로 넘길 때마다 아주 미세한 바람이 내 손등을 스쳤다. 나는 그 작은 자극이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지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한 번은 지민이 늦게까지 남아 있었다.
부장님도 아직 퇴근 안 하셨어요?
지민이 말했다.
부장님 있으면 편해요. 이상하게.
그 말 한 줄이 집에서 듣던 어떤 말보다 더 뜨겁게 가슴에 박혔다. 연수가 끝나갈 무렵 지민과 나 둘이 함께 출장 가라는 지시가 내려왔다. 작은 도시, 일박 이일, 외곽의 호텔. 지민은 보고서를 정리하다 나와 눈이 마주치곤 살짝 미소 지었다.
부장님이랑 가니까 든든해요.
출장 당일 아침, 기차역 플랫폼. 지민이 캐리어 손잡이를 쥐고 내게 다가왔다. 바람이 불며 그녀의 머리카락이 잠깐 내 어깨에 닿는다. 그 순간 아주 미세한 심장박동의 흔들림. 그때부터 이미 어떤 길이 열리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기차는 흔들렸고 지민은 서류를 검토하다 살짝 내 쪽으로 기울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고요한 기울임 속에서 어쩌면 많은 것을 말했다. 부부 사이에서는 몇 년 동안 없었던 긴장감, 설명할 수 없는 온도. 지민이 조용히 말했다.
부장님, 오늘 괜히 긴장돼요.
나는 그 말에 쉽게 답하지 못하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우리는 체크인을 마치고 긴 복도를 걸었다. 지민이 팔백칠 호 앞에서 멈춰섰다. 그녀가 문고리를 잡은 채 천천히 뒤돌아본다. 조명 아래 입술이 아주 작게 떨린다.
부장님, 오늘 그냥 같이 한잔 할래요?
그 말은 초대가 아니라 이미 열려있는 문 같았다. 여기까지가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호텔 바, 노란 조명이 낮게 내려앉고 잔에 비친 빛이 흔들리고 있었다. 옆에 바짝 붙어 앉은 지민의 옆모습을 바라본다. 샤워를 하고 나왔는지 살짝 젖은 머리카락, 그 아래로 내려오는 목선. 지민이 조용히 물었다.
부장님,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그 말이 술보다 먼저 가슴에 스며들었다. 나는 대답 대신 잔을 천천히 내려놓았다. 금속이 테이블을 스치는 소리. 그 작은 딸깍 소리가 둘 사이를 가르는 유일한 경계 같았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힌다. 차갑고 고요한 공간. 그리고 단둘 이십 센티미터. 바람 한 줄기도 통하지 않을 만큼 조용한 거리. 지민이 머리를 뒤로 넘기는 순간 그녀의 향기가 아주 엷게 스친다. 나는 숨을 삼켰다. 지민은 눈을 내리깔아 발끝만 보았다. 둘 다 말은 하지 않았다. 하지만 멈춰있는 시간 속에서 이미 많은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 복도 조명은 오렌지빛, 길게 늘어진 그림자가 두 사람을 뒤로 끌어당기는 듯 했다. 지민이 걸음을 멈추고 천천히 뒤돌아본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떨림.
부장님, 오늘은 그냥 가기 싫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유혹보다 더 외로워 보였다. 손등이 스칠 듯 말 듯 아주 가까워졌다. 그리고 그녀가 문고리를 잡는다. 문이 닫히며 안은 보이지 않는다. 오직 두 사람의 숨소리만 문틈 아래로 번져나온다. 비 소리, 호흡, 정적, 그게 전부였다. 그런데 충분했다. 스탠드 조명 하나가 방을 비춘다. 반쯤 가려진 그림자, 한쪽 얼굴만 드러나는 빛. 지민이 말없이 가까이 다가온다. 그녀가 아주 조심스럽게 내 넥타이를 손끝으로 잡는다. 천천히, 말도 없이. 그 순간 둘의 그림자가 벽에 겹쳐진다. 부서지는 빛 아래 서로의 숨이 겹쳐진다.
부장님, 나 계속 생각났어요.
말끝이 떨렸다. 욕망이 아니라 두려움과 기대, 그리고 외로움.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대신 그녀의 손목을 아주 천천히 멈추게 잡았다. 그 작은 접촉 하나로 숨소리가 바뀌었다. 옷깃이 스치는 소리, 흔들리는 그림자, 점점 맞아가는 두 사람의 호흡. 그 그림자는 서로에게 기대며 천천히 파도처럼 무너져 들어갔다.
그게 그 밤의 전부였다. 하지만 그 전부가 우리를 깨어지게 했다. 햇빛은 밝은데 공기는 차가웠다. 침대 끝에 앉아있는 알몸의 지민은 나를 등지고 있었다. 그녀는 말없이 커피를 들었다. 나는 입을 열지 못했다. 그녀가 먼저 말했다.
어제 일, 부장님이 부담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말은 전날 밤보다 더 아프게 가슴에 박혔다. 회사로 돌아온 지민은 짧게만 인사했다.
부장님, 보고서는 메일로 드릴게요.
표정은 전과 같았지만 거리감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나는 그녀를 잊지 못했고 그녀는 잊으려는 얼굴이었다. 집에 돌아와 아내의 익숙한 목소리를 들으며 나는 깨달았다. 나는 단 한 번의 감정에 너무 많은 것을 걸어버렸다는 걸. 결국 아내에게 모든 진실을 말했다. 그리고 집을 나왔다. 몇 달 뒤 아침, 지민이 조금 떨리는 손으로 작은 봉투를 내게 건넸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부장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의 웃음은 너무 밝아서 더 잔인했다. 집에 돌아온 나는 아내가 두고 간 결혼 사진 액자만 바라봤다. 창밖에서 비가 다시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 밤과 똑같은 비. 나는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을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사랑이 아니라 외로움에 기대버린 건 아니었을까. 조명이 꺼진 방 안에서 비 소리만 남아 천천히 서서히 사라졌다.